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칠석정이라는 다육이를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인터넷으로 시켰더니 이렇게 왔습니다. 이거 한 포트에 5,000원 줬거든요. 이렇게 칠석정이라는 애입니다. 이게 그 야옹야옹 다육님의 그 동영상을 보고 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제 인터넷에 시켜서 그분한테 이제 이 칠석정에 이제 심는 요령이나 특성, 예, 이제 그 특성을 물어봤더니 자세하게 가르쳐 주더라고요. 그리고 문자로 보내와서 나중에 이 뒤에 그 꽃하고 제가 캡처할 줄도 모르고 그냥 그 컴퓨터에 나오는 화면을 꽃을 찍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야옹야옹 다육님의 칠석정 치고 들어가면 검색을 하면 그 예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 미리 굵은 마사는 이렇게 깔아 놨거든요. 깔아 놓고 얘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얘는 이렇게 뿌리에 이렇게 구근이 생긴답니다. 이렇게 이 구근이 생기는데 여기에서 새 움이 나서 풍성해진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이걸로 이제 번식도 하고. 그래서 이거는 깊이 심으면 안 되고 이거는 얕게 심어서 이 구근이 늘어날 수 있게끔 심어주면 매력이 있는 아이라고 그렇게 심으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나중에 잘 구근해서 싹이 터서 풍성해질 걸 생각해서 분을 좀 큰 걸 이렇게 늘어지면서 큰다 해서 좀 길고 큰 자기 몸체보다 큰 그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누가 자꾸 우리 집에 오면 제 작업할 때 이 장갑 가위로 잘라가 쓰니까 왜 자꾸 거기가 떨어졌냐고. 그런데 요새 휴대폰을 검색을 할 장갑 빼고 뭐 빼고 이러려면 너무 불편해서 제가 안에 속장갑 사고 오면 전부 다 이렇게 가위로 잘라 가지고 제 장갑은 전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햇빛 있었더니 아래가 뜨뜻하니 속이 뜨뜻하니 그래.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세요. 꽃이 너무, 그리고 뭐 그렇게 뭐 비싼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이래갖고 위에 이제 조금 중간 마사 정도 깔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야옹야옹 다육님이 제게 보낸 문자 내용이거든요. 심는 방법, 상토 2, 작은 마사 8 섞어주시고요. 맨 아래는 굵은 마사 깔고 맨 위에는 작은 마사로 마무리 해주세요. 너무 깊게 심지 마시고 구근이 보이게 심어주셔요. 구근에서 계속 새순이 나오면서 풍성해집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야옹야옹 다육. 이게 야옹야옹님의 그 칠석정 하면 꽃입니다. 조금 전에 만든 화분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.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 주의하세요.